진정시, 진정시. 이게 자, 그런데 나는 진짜 요거 했는데 갑자기 눈이 흰 동자가 보여. 자, 손 들어보세요. 이분들은 변태예요, 변태. 무서운 변태. 자, 왼쪽 콕콕 찌르겠습니다. 시작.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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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자, 잡았다. 손 들어보세요. 잡았다. 이분들은 세상에서 제일 독한 분들. 제가 그렇게 이렇게 못 잡게 했는데도 끝까지 잡아! 잡은 분들. 이야. 자, 이분들 뭘 해야 되는데 목표 지향적인 분들이라서 잘. 자, 양손으로 화이팅. 하나, 둘.